스미다 아이코가 한일 톱텐쇼에서 선보인 무대는 그야말로 전설적인 순간이었다. 그녀가 무대에 오르자마자 모든 이들의 시선이 집중되었고, 그녀는 한 곡 한 곡을 부를 때마다 숨죽인 청중을 압도했다. 이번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었다. 일본과 한국 간의 오랜 음악적, 문화적 장벽을 허물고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상징적인 순간으로 자리매김했다. 스미다 아이코는 총 다섯 곡을 연속으로 불렀다. 밝고 경쾌한 곡으로 시작해 차례차례 그녀의 음악적 깊이를 보여주며 감동의 발라드로 이어졌다. 관객들은 그녀의 눈물 한 방울이 떨어질 때마다 뜨거운 눈물로 화답했고, 무대는 감정의 최고조에 달했다. 이 마지막 곡에서 그녀가 보여준 눈물은 그녀의 진심이 담긴 메시지였다. 스미다 아이코는 일본 출신이지만 한국에서 그녀의 음악이 얼마나 큰 울림을 주는지 몸소 느끼고 있었다. 그녀의 음악은 일본적인 정서와 한국 대중음악의 트렌드를 자연스럽게 결합시켰으며, 이를 통해 양국의 팬들에게 특별한 감동을 선사했다. 그녀는 한국 팬들을 위한 감사의 마음으로 마지막 곡을 불렀고 무대 위에서 눈물을 참지 못했다. 이 순간은 그야말로 감동 그 자체였으며 단순히 한 가수의 노래가 아닌 두 나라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하는 무대였다. 무대가 끝난 후 일본의 거장 마츠자키 시게루는 스미다 아이코에게 다가가 새로운 시대를 열어줘서 고맙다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그의 한마디는 그 자체로 무게감이 있었고 이는 아이코에게도 큰 감동이었다. 마츠자키 시게루의 칭찬은 단순한 말이 아닌 그녀의 음악적 성장이 얼마나 큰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 보여주는 순간이었다. 그의 말을 들은 관객들은 한 목소리로 그녀에게 박수를 보냈고, 이는 스미다 아이코가 일본과 한국을 잇는 가교 역할을 하는 중요한 인물임을 다시 한번 입증하는 순간이었다. 스미다 아이코의 무대는 일본과 한국의 음악적 교류에 있어 새로운 장을 열었으며, 그녀는 자신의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을 통해 일본뿐만 아니라 한국에서도 인정받는 아티스트로 자리잡고 있다. 그녀가 선보인 다섯 곡의 무대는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일본의 전통 민요에서 현대적인 팝과 록, 발라드까지 그녀는 그 어떤 장르도 자신만의 스타일로 소화하며 관객들은 그녀의 음악적 스펙트럼에 매료되었다. 이는 스미다 아이코가 단순히 노래하는 가수가 아니라 두 나라의 문화적 차이를 극복하고 음악을 통해 사람들을 하나로 만드는 가교 역할을 한다는 것을 입증하는 순간이었다. 특히 한국의 대중음악 팬들은 스미다 아이코의 무대를 보고 그녀의 진심과 열정을 느낄 수 있었다. 그녀의 눈물은 단순한 감정 표현이 아니라 그녀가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여 이 무대를 준비했는지 보여주는 것이었다. 그녀의 무대가 끝난 후 많은 팬들은 감동의 눈물을 흘렸고, 이는 스미다 아이코가 한국에서 얼마나 큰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였다. 스미다 아이코는 이번 무대를 통해 한국에서도 큰 인기를 얻었으며, 앞으로 더욱 넓은 무대에서 그녀의 음악적 역량을 펼칠 수 있는 가능성을 높였다. 스미다 아이코는 일본에서 주로 활동해왔지만 이번 한일 톱텐쇼 무대는 그녀에게 새로운 도전이자 큰 전환점이 되었다. 그녀는 자신의 음악적 여정을 통해 양국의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고, 이는 단순한 음악적 성취를 넘어선 문화적 성취로 평가받고 있다. 그녀는 이번 무대를 통해 일본뿐만 아니라 한국의 음악 팬들에게도 인정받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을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었고, 마츠자키 시게루의 칭찬은 그 가능성을 더욱 확신시켜 주었다. 안에 최근 글로벌 무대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마이진이 일본에서 보낸 비밀스러운 일상이 공개되면서 팬들을 충격에 빠뜨렸다. 마이진은 매력적인 음색과 히트곡들로 이미 전 세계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로, 그녀가 일본을 방문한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당연히 그녀가 호화로운 생활을 하고 있을 것이라 생각했다. 일본은 연예계 산업이 발달한 나라로 유명 스타들이 즐겨 찾는 곳이기도 하다. 그러나 일본 현지에서 밝혀진 마이진의 생활은 팬들이 예상한 것과는 전혀 달랐다. 그녀는 화려함과는 거리가 먼 매우 소박한 생활을 하고 있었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팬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다. 마이진은 일본에서 좁고 불편한 방에서 지내며 그곳에서의 일상을 철저히 비공개로 유지해왔다. 그녀의 팬들은 일본에서 성공과 명성을 누리는 스타가 고급 호텔이나 럭셔리 아파트에서 생활할 것이라 기대했지만, 마이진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작은 방에서 생활하고 있었다. 이 방은 벽 하나하나가 좁고 생활 공간은 거의 없다시피 하여 생활이 불편해 보일 정도였다.
종일 무대 위에서 빛나는 그녀의 모습과는 반대로 무대 밖에서는 절대적으로 소박한 환경에서 지내며 일상 속 고난을 감수하고 있었다. 같은 사실이 알려지자 팬들뿐 아니라 그녀의 동료들까지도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특히 스미다 아이코가 그녀의 집을 방문했을 때 이 모습에 충격을 받아 눈물을 흘렸다는 후문이다. 마이진이 왜 이런 선택을 했는지에 대해 많은 이들이 궁금해하고 있다. 사실 그녀는 이러한 생활을 자신의 음악적 발전을 위한 도전으로 여겼다. 자신을 둘러싼 화려함을 벗어나 좁고 소박한 방에서 생활함으로써 오로지 음악에만 몰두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자 했다는 것이 그녀의 설명이다. 이 방에서 그녀는 전 세계 팬들에게 사랑받는 스타 마이진의 모습이 아닌 순수하게 음악을 사랑하고 더 나은 아티스트가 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음악인 마이진으로 살아가고 있다. 마이진은 자신의 화려한 성공에 도취되기보다는 언제나 초심을 잃지 않기 위해 이러한 결정을 내린 것이다. 이렇게까지 소박한 생활을 이어가며 그녀는 음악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치고 있었다. 일본의 유명 작곡가들과 협업하여 새로운 곡 작업을 진행하며 이전보다 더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고 있는 그녀의 열정은 과히 대단했다. 이러한 도전은 단순히 일본 시장을 겨냥한 것이 아니라 아시아 전체에 걸친 음악적 기반을 다지기 위한 전략적인 선택이라고 할 수 있다. 팬들은 이러한 마이진의 열정적인 모습에 감동하고 있으며 그녀가 앞으로 어떤 음악적 시도를 보여줄지 기대하고 있다. 마이진의 소박한 생활과 겸손한 태도는 이미 일본 내에서도 큰 화제가 되었다. 일본의 한 라디오 프로그램에 출연했을 때 그녀는 자신의 삶에 대해 솔직하게 털어놓았고 이 인터뷰를 통해 팬들과 더욱 가까워질 수 있었다. 그녀는 음악이 단순한 언어의 장벽을 넘어서 사람들을 연결해주는 힘을 가지고 있다며 일본에서의 활동을 통해 진심으로 팬들과 소통하고 싶다고 말했다. 이러한 발언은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고 그녀에 대한 존경심을 더욱 키워주었다. 그녀는 단지 팬들의 사랑만을 받는 스타가 아니라 진정으로 음악을 사랑하고 자신의 모든 것을 음악에 바치는 예술가로 자리 잡고 있다. 이를 증명이라도 하듯 마이진은 현지의 여러 자선 행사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으며 사회에 기여하는 모습으로 많은 이들의 호감을 사고 있다. 이러한 다양한 활동은 그녀를 단순한 가수가 아닌 진정한 아티스트로서 일본 음악계에 더욱 뿌리내리게 하고 있다. 그러나 정작 그녀의 일상은 여전히 소박하고 평범했다.
마이진은 이러한 생활 방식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 소박한 생활이 자신을 음악에만 집중하게 해준다고 설명했다. 작은 방에서 생활하며 그녀는 외부의 유혹에서 벗어나 오직 음악에 몰두할 수 있었고, 이를 통해 진정한 행복을 찾고자 했다고 고백했다. 이는 성공과 명성을 지닌 스타임에도 불구하고 한 주목을 피하고 자신을 낮추려는 그녀의 진심이 담긴 선택이었다. 그녀는 항상 자신을 돌아보며 겸손한 자세로 살고자 했으며, 이는 많은 팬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다. 이 같은 소식이 전해지자 많은 팬들은 마이진이 조금 더 편안한 생활을 누리기를 바란다며 안타까움을 표했다. 그녀의 진심과 열정에 감동하면서도 세계적인 스타인 그녀가 고된 일정을 마친 후 쉴 수 있는 편안한 공간을 가지기를 바랐기 때문이다. 그러나 마이진은 이러한 팬들의 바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신의 음악적 열정을 유지하기 위해 소박한 생활을 선택하고 있으며, 이 같은 모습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있다. 그녀의 일상은 화려한 무대 위와는 완전히 달랐지만 소박함 속에서 그녀는 음악을 향한 열정과 헌신을 더욱 불태우고 있었다.